어원보카 5강 접두사 in입니다. 이제부터는 좀 친절하게 선생님이 자료를 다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타이핑 치기도 그렇고 좀 어설펐죠? 4강까지는? 이제 5강부터는 조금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이걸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잘 열심히 공부해 주길 바랄게요. 자, 오늘은요, 접두사 in인데요. 자, in. In은요, 자, 뭐뭐 안에 또는 뭐뭐 안으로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첫 번째, 잠깐만, 음원을 틀어야 되겠네요. 음원을 안 틀었네. 잠시만요. 자, 음원이 이제 준비됐습니다. 자, 한번 첫 번째, in은요, 뭐뭐 안에, 뭐뭐 안으로란 뜻이니까 첫 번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nclude. Include.
Include, include. 자, in, 뭐뭐 안에, 그리고 clude, clude는 뭐냐면 이 shut, 닫다란 뜻이야. 안에 놓고 닫는다는 얘기야. 다시 말하면 뭐야? 포함하다. 선생님이 포함하다는 이제 V로 표시한다고 했잖아요. 포함 V 하면 아, 이건 동사구나. 포함하다라는 뜻이구나. 이렇게 알아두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내려서 자, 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예문.
포함하다.
Many sports are not included in the Olympic program.
자, 여기까지 선생님이 해석도 아래다 달아놨어요. 근데 해석이 조금 익숙치 않죠? 자, many sports are not included in the Olympic programs. 많은 스포츠는 are not included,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In the Olympic programs. 그러면 선생님이 세 개로 나눠졌잖아. 다시 말하면 해석도 이렇게 돼 있어. 많은 스포츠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올림픽 프로그램에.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나눈 것을 그대로 직역을 해놨단 말이죠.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실력이 늘지. 이거 하면 많은 스포츠는 올림픽 경기에서 포함되지 않아서 뒤에서 이렇게 뒤에서부터 해석하는 연습은 그것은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문장이 짧을 때는 괜찮아. 하지만 문장이 막 4줄, 5줄 이렇게 되는 문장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석할 거예요? 그죠? 문장이 계속 짧은 문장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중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고등학교 올라갈수록 문장이 굉장히 길어요. 어떤 것은 막 5줄도 나오고 6줄도 나와, 10줄도 나와. 한 문장이 엄청나죠? 왜냐면 문장이라는 것은 접속사, 뭐 콤마, 관계대명사 이런 걸로 분사 이런 걸로 해서 쫙 늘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런 것을 이제 직독직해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부분들 꼭 연습해 주시고요. 두 번째 단어 한번 보겠습니다.
Instinct. Instinct.
Instinct, instinct.
본능,
본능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instinct는 어떻게 돼 있냐면 instinct가 sting이야. 찌르다. 그럼 찔러서 부추긴다. 그죠? 안에서 찔러서 부추. 너의 안, 너의 몸 안, 너의 마음 안에서 찔러서 너를 부추기는 게 뭐야? 그것이 바로 본능이란 뜻이에요. 본능. 알겠습니까? Instinct. 본능이란 뜻입니다. 자, 그러면 자, 그리고 나서 아래를 한번 내려서 봅시다. 이제 예문을 한번 봅시다.
It is instinct that determines the behavior of insects.
그 다음, 자, it is instinct. 그것은 본능이다. That determines. 결정하는 것은 the behavior of insects. 동물들의 행동들을, 곤충들의 행동들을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끊어놨죠? 이렇게 끊어놨죠? 그래서 instinct, 본능, 그죠? 본능이다. Included, 여기서 원래 include인데 are include 해가지고 포함되어집니다. 이런 뜻이 수동태인데 이런 건 하지 맙시다. 지금 문법이 아니기 때문에 아, 포함되지 않습니다. Are not included, 포함되지 않습니다. It is instinct, 그것은 본능입니다. 결정하는 것은 무엇을? 그 곤충들의 행동들을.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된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 그 다음
Insight. Insight.
insight 하면은 이 sight가 안이란 뜻이야. 안에, 안에. Sight가 원래 시력, 보는 것 이런 뜻이잖아. 그죠? 안에서 보는 거야. 안에서 보는 게 뭐야? 그것이 바로 통찰력이야. 통찰력을 뭐냐면 어떤 상황이나 어떤 사람이나 어떤 사건, 문제 이런 것들을 겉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본질을 파악하는 것을 말하는 거야. 통찰력이 있다. 그런 사람들은 엄청난 그 생각의 깊이가 깊다는 거지. 식견이 있다. 그래서 자, 그런 뜻이고요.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통찰력,
An oracle is someone who has an insight into the future.
자, an oracle. Oracle은 원래 사제 또는 예언자 이런 뜻이에요. Is someone. 어떤 사람이다. 그러니까 사제는 어떤 사람이다. 이렇게 되겠죠. Who has insight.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뭐에 대해서? Into the future. 미래에 대한 해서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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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죠? 독해까지 같이 가네, 우리가 어휘 공부하면서. 그죠? 아주 중요하죠. 자, 그래서 insight 하면 통찰력, 식견. 통찰력은 꿰뚫어 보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냥 겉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안의 내용을 꿰뚫어 보는 것.
두 번째 그 다음 들어보겠습니다.
Install. Install.
이것은 컴퓨터 할 때 많이 나오죠? Install.
설치하다, 임명하다.
자, 설치 부위, 임명 부위, 설치하다, 임명하다, 동사란 얘기고, 자, install 하면 컴퓨터 잘하는 남학생 같은 경우는 많이 알 거야. 무엇 무엇을 설치하세요. Install 하면 그 프로그램 그 안에 그 설치 프로그램 할 때 거기 install이라고 나와 있어. 그죠? In 하고 stall은 이제 stand야. 안에다 세워 놓는다. Install. 그죠? 이게 set up, 설치하다의 동의어죠. 요거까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I installed a new graphic card in my laptop.
자, I installed. 나는 설치했습니다. A new graphic card. 나는 새로운 그래픽 카드를 설치했습니다. In my laptop. 나는 설치했다. 새로운 그래픽 카드를 나의 랩탑 컴퓨터에. 랩탑이라는 것은 무릎 위에 올려놓고 쓸 수 있는 그 컴퓨터야. 우리가 보통 책상에 올려놓고 쓰는 컴퓨터를 데스크탑이라고 하는 거야. 데스크탑. 그죠? 그리고 노트북 컴퓨터는 노트북, 우리 노트잖아. 공책. 공책만한 크기 또는 그런 어떤 두께 그 정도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컴퓨터를 말하고요. 랩탑은 그거보다 조금 더 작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좀 지금 시대에서는 랩탑은 거의 없고 사실은 노트북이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얇고 뭐 크기는 크지만 되게 얇고 가볍고 이렇게 잘 나오잖아. 그죠? 그런 것들을 컴퓨터의 크기나 이런 거의 종류에 따라서 랩탑, 노트북 컴퓨터, 그 다음에 데스크탑 컴퓨터 이렇게 나눠지는 거거든요. 그런 거는 뭐 그냥 뭐 상식으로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 위에 올라가서 다시 한번. 자, 그래서 install 설치하다, 임명하다. 그 다음
Investigate. Investigate.
investigate, investigate. 여기서 V니까 investigate, investigate 이렇게 되겠죠. investigate가 아니고 investigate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investigate는 뭐냐면 조사 부위, 수사 부위, 조사하다, 수사하다. Track, track이 무엇 무엇을 쫓아가다라는 뜻이야. 여러분들 CD 보면은 track 1, track 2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것은 왜 그러냐면 CD가 막 돌아가면서 그 동그란 것을 이렇게 쫓아간다는 얘기야. 그 트랙, 그게 트랙이야. 우리가 운동선수들도 트랙을 돈다고 얘기하잖아. 그것이 원래 트랙이라는 게 무엇 무엇을 쫓아가다 이렇게 들어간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in track은 안으로 들어가서 흔적을 찾는다. 다시 말하면 조사하다, 수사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조사하다.
We are investigating how those errors occurred.
자, we are investigating. 우리는 조사하고 있는 중입니다. How those errors occurred. Occurred 하면은 이 무슨 무슨 일이 발생하다 이런 뜻이고요. Error 하면 에러겠지. 그 다음에 어떻게 우리가 에러가 일어났는지 이렇게 되겠죠. Occurred 하면 무슨 무슨 일이 일어나다. We are investigating 하면 우리는 조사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investigate, investigate 조사하다, 수사하다까지 됐고요. 그 다음
Initiate. Initiate.
initiate, initiate, initiate. 요것은 여러분들이 좀 익숙하지 않지만 요 단어는 익숙할 거야. Initial, initial은 익숙할, initial, initial 익숙하죠? 야, 너의 이니셜은 뭐야? 선생님 이름은 뭐 땡땡땡인데 그거에 대한 이니셜은 뭐 M, S, H 뭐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앞자 첫 글자만 따지잖아요. 그런 것들처럼 그 이니셜 처음에, 그다음에 뭐 최초에 이런 뜻이 있고요. Initiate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뭐뭐 하기 시작하다 또는 일으키다. 다시 말하면 in과 iti 요것은 go 가다란 뜻이야. 안으로 들어가서 뭔가 일을 일으키다 이런 뜻이에요. 예문을 한번 봅시다.
무엇 무엇 하기 시작하다, 일으키다.
The pop star has decided to initiate legal proceedings against the newspaper.
자, 보세요. The pop star, 그 팝스타는요, has decided 결심했습니다. 결정했습니다. To initiate 뭐뭐 하기로, 시작하기로, 그죠? Legal proceeding, legal 법적인 어떤 proceeding 과정을, 어떤 소송을 진행하기로 decided 결정했습니다. Against 하면 뭐뭇에 대항해서, 무엇을 상대로, the newspaper 그 신문사를 상대로, 그죠? 그래서 그 신문사를 상대로 이렇게 해서 나눠지겠죠. 자, 이니셜 생각하세요. 이니셜을. 그 다음
Incline. Incline.
자, 여기서 incline 하면요. 그 cline이라고 있잖아요. cline이 bend야. 구부러지다 이런 뜻이군요. bend가 구부러지다 이런 뜻이야. 그런데 이것은 in, 그러니까 안으로 구부러진다는 거야. 팔이 안으로 굽는다 이런 말 들어봤죠? 그것처럼 이제 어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다시 말하면 그거 하는 것을 더 좋아한다. 그렇게 하는 편이다. 이런 뜻이에요. 자, 한번 예문을 같이 보겠습니다.
무엇 무엇 하는 경향이 있다.
I am inclined to fall asleep soon after a shower.
그러니까 나는 뭐뭐 하면 이러는 편이야 이렇게 얘기할 때 그런 말이에요. 자, I am inclined. 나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어. To fall asleep. 잠자는 경향이 있어. 잠드는 경향이 있어. Soon, 곧. 뭐 한 후에 after a shower, after a shower. 샤워한 후에 이렇게 나눠지겠죠? 어때요, 선생님? 여러분 지금 단어도 단어지만 여러분들 선생님이 해석하는 이런 부분들이 마음에 드세요? 이게 좀 쉽지 않습니까? 선생님만 쉬운가? 아니면 내가 가르쳐 보니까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앞으로도 독해라든지 뭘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문장이 짧은 문장만 있는 게 아니고 긴 문장도 있단 말이죠. 긴 문장을 해석하려면 뒤에서부터 해석하는 방법은 옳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래가지 못해요. 마구마구 헷갈려. 알겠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in은 복습하면서 끝내겠습니다. 자, in은 뭐뭐 안으로 란 뜻이라고 했죠? Include, 그럼 안에 놓고 닫아버린다. 무슨 뜻? 포함하다. Instinct 뭐야? 안에서 찌른다. 뭔가 하려고 너를 부추기려고 내 몸 안에서 내 마음 안에서 뭔가 부추긴다. 본능이죠. Insight 안에서 뭐야? 안에서 안에 있는 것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뭐다? 통찰력. Install 하면 안에 stand 서 있다 또는 만들어 놓는다. 그러니까 뭐냐면 설치하다 이런 뜻이겠죠? 안에다 세워 놓는다는 얘기야. Investigate 그러면 안에 들어가서 어떤 흔적을 찾아낸다. In plus track이니까 무엇을 들어가서 쫓아다닌다. 그러니까 조사하다, 수사하다. 그 다음에 initiate, initiate 뭐뭐 하기로 시작하다. 그죠? 또는 무엇 무엇을 일으키다. 그러니까 in plus iti가 go 들어가다는 뜻이니까 안으로 들어가서 뭔가를 일으키다. 그러니까 뭐뭐 하기 시작하다. 이니셜을 생각하라고 해서 최초에 처음에 incline 하면 cline은 bend 구부러진다는 뜻이야. 안에 들어가서 구부러진다. 그러니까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팔이 안으로 굽는다 이런 뜻이 있겠죠? 그러니까 자기 가족한테 더 사랑이 가지 남의 가족한테 사랑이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자기 가족을 더 사랑하는 경향이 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날 수 있도록 하고요. 꾸준히 공부하셔야지 늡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